장 일 절을 한번 우리가 읽어봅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일 장, 일 장 일 절 시작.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아, 그러니까 룻기는 그 사사시대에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지금 사사기를 읽었잖아요. 일 장부터 우리가 사사기를 쭉 읽어왔는데 그 사이에 많은 사건들이 있었는데 사사기의 핵심은 뭐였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고 그들에게 평안이 이루어졌다. 이것이 계속 어떤 하나의 패턴을 이루면서 계속 반복되는 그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런 어, 이야기들 가운데 이 룻기의 이야기가 있었던 거죠. 뭐 룻기 외에도 많은 이야기가 있겠지만 룻기가, 룻이 아주 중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룻기가 어, 이 성경으로 이제 기록이 되었는데요. 룻기는 사실 누가 기록했는지 모릅니다. 어, 뭐 사무엘이 기록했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사무엘의 제자 중에 누가 한 사람이 다윗 시대에 기록하지 않았겠나 이렇게 보는데 작자 미상입니다. 자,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 사사들이 열두 명이, 열두 명이었거든요. 성경에 기록된 사사는 그 열두 명 가운데 어느 사사 시대 때인지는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 자, 여러분, 흉년이 들었다는 이야기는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사실 하나님께서 평안을 주셨죠. 그리고 사사가 죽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면 그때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심으로 인해서 이웃 나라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괴롭힘을 당합니다. 때로는 팔 년, 또 열여덟 해, 이십 년, 사십 년씩 이렇게 괴롭힘을 당하는 그때, 그 때 중에 어느 한 때가 되는 거죠. 자, 그럼 흉년이 들었다는 얘기는 농사를 짓지 못해서, 거두지 못해서 그들이 흉년이 드는 건데요. 그럼 여러분, 농사를 짓지 못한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비가 오지 않아서, 흉, 말 그대로 흉년이 들어서 비가 오지 않아서 흉년이 든 거고요. 또 하나는 전쟁으로 인해서 땅이 완전 황폐화가 돼버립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전쟁을 산에서 합니까? 전쟁을 어디서 해요? 들판에서 하죠. 어쩔 수 없이 들판에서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농사 짓는 밭들이 다 황폐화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생각나는 사람 중에 혹시 그때가 아닐까? 기드온 때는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팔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잖아요. 그럼 언제 와서 괴롭혔느냐? 하필이면 꼭 매일 쳐들어온 그때가 꼭 씨를 뿌리는 때, 파종하는 그때 온단 말이에요. 파종할 때 언제? 우기 때죠. 가을에 시월달, 십일월달 이때 이제 밀과 보리를 파종을 하는데, 그 우리 상상을 해보면 아, 맞을 것도 같아. 왜냐하면 블레셋은 서남쪽에 있거든요. 모압은 약간 북쪽으로 올라가야 되고 동북쪽으로 약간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계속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흉년이 드니까 아래로 가지 않고 위로 모압 땅으로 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저는 자꾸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기드온 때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정확하지는 않아요. 뭐 지금 이렇게 보면 뒤에 가서 보면 족보도, 어, 족보도 나오지만 그 연대 이렇게 측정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사이에 생략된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사사시대 삼백 년 동안, 약 삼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그 밀당 속에서 밀고 당기는 그 속에서 룻기의 사건이 있었을 것이다. 정확한 것은 어, 나타나지 않지만은요. 또 하나 룻기의, 이 룻기의 특징은 뭐냐면요. 여기는 여호와께서 단 한 번도, 하나님께서 단 한 번도 등장하지를 않습니다. 물론 나오미의 입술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나와요. 그렇죠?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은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나오미에게 너 이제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래도 야곱에게는 너 이제 돌아가라, 이스라엘로 돌아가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타나셔 야곱에게는 말씀하셨는데 이 룻에게는 그런 말씀이 없어요. 룻의 입술을 통해서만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이 나오니까 아, 그가 이스라엘 백성이고 여호와 하나님을 숭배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 이 나오미와 그 가족들이 모압 땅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